면마다 색이 다른 주사위와 상자가 있습니다. 상자를 넣고 닫은 후 상대방에게 너가 색을 골라서 나에게 줘라고 말합니다. 색을 골랐죠? 안 보이게 뚜껑을 닫아줍니다. 뒤에서 몰래 뚜껑을 옆으로 밀어줍니다. 이때 무슨 색인지 확인하고 주문을 외우는 척 상자 뚜껑을 닫습니다. 마술을 시작해볼까요? 당신이 원하는 색을 고르세요. 내가 맞춰볼게요. 당신이 고른 색은 바로 노란색입니다. 참 쉽죠?